참 예수님, 사랑합니다. 사순시기 묵상 기도를 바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 온유하고 겸손하신 주님, 존경받고 싶은 욕망에서 저를 해방시켜 주십시오. 사랑받고 싶은 갈망에서, 칭찬받고 싶은 욕구에서, 인기 얻고 싶은 염원에서, 위로받고 싶은 갈구에서, 인정받고 싶은 욕심에서 저를 해방시켜 주십시오. 천대받을까 염려하는 마음에서, 업신여길까 걱정하는 마음에서, 잊혀질까 두려워하는 마음에서, 조롱받을까 겁내는 마음에서, 의심받을까 경계하는 마음에서 저를 해방시켜 주십시오. 모든 이의 모든 것이 되기 위해 저를 해방시켜 주십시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늘은 재의 예식 다음 금요일입니다. 오늘의 기도 지향입니다. 성숙하고 책임있게 신앙을 살아간다는 것에 대해서 생각해보며 말씀을 읽어봅시다. 그와 더불어 평신도들이 현대 사회가 직면한 도전에 창의적으로 응답함으로써 자신의 고유한 사명을 완수하도록 기도합시다. 오늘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이사야서의 말씀 58장 1절부터 9절까지입니다. 주 하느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목청껏 소리쳐라. 망설이지 마라. 나팔처럼 내 목소리를 높여라. 내 백성에게 그들의 악행을, 야곱 집안에 그들의 죄악을 알려라. 그들은 마치 정의를 실천하고 자기 하느님의 공정을 저버리지 않는 민족인 양 날마다 나를 찾으며 나의 길 알기를 갈망한다. 그들은 나에게 의로운 법규들을 물으며 하느님께 가까이 있기를 갈망한다.
저희가 단식하는데 왜 보아주지 않으십니까? 저희가 고행하는데 왜 알아주지 않으십니까? 보라, 너희는 너희 단식일에 제 일만 찾고 너희 일꾼들을 다그친다. 보라, 너희는 단식한다면서 다투고 싸우며 못된 주먹질이나 하고 있다. 저 높은 곳에 너희 목소리를 들리게 하려거든 지금처럼 단식하여서는 안 된다. 이것이 내가 좋아하는 단식이냐? 사람이 고행한다는 날이 이러하냐? 제 머리를 골풀처럼 숙이고 자루옷과 먼지를 깔고 눕는 것이냐? 너는 이것을 단식이라고 주님이 반기는 날이라고 말하느냐? 내가 좋아하는 단식은 이런 것이 아니겠느냐? 불의한 결박을 풀어주고 멍에 줄을 끌어주는 것. 억압받는 이들을 자유롭게 내보내고 모든 멍에를 부수어 버리는 것이다. 내 양식을 굶주린 이와 함께 나누고 가련하게 떠도는 이들을 내 집에 맞아들이는 것. 헐벗은 사람을 보면 덮어주고 내 혈육을 피하여 숨지 않는 것이 아니겠느냐. 그리하면 너희 빛이 새벽빛처럼 터져나오고 너희 상처가 곧 바로 아물리라. 너희 의로움이 내 앞에 서서 가고 주님의 영광이 내 뒤를 지켜주리라. 그때 내가 부르면 주님께서 대답해 주시고 내가 부르짖으면 나 여기 있다 하고 말씀해 주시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잠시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단식은 이런 것이 아니겠느냐. 불의한 결박을 풀어주고 멍에줄을 끌어주는 것, 억압받는 이들을 자유롭게 내보내고 모든 멍에를 부수어 버리는 것이다. 내 양식을 굶주린 이와 함께 나누고 가련하게 떠도는 이들을 내 집에 맞아들이는 것, 헐벗은 사람을 보면 덮어주고 내 혈육을 피하여 숨지 않는 것이 아니겠느냐. 그리하면 너희 빛이 새벽빛처럼 터져나오고 너희 상처가 곧바로 아물리라.
묵상글을 낭독하겠습니다. 오늘 묵상글은 인천교구 원로 사목자이신 황상근 베드로 신부님께서 올려주신 글입니다. 금요일 식탁에서. 20여 전의 일입니다. 유럽에 갔다가 그 나라 가정집에 초대를 받았습니다. 저녁 식사를 하게 되었는데 금요일이었습니다. 식탁이 스테이크 등 육식 음식이었습니다. 그 집은 열심한 가톨릭 신자이고 장애인 학교 교사였습니다. 그의 오빠는 신부였습니다. 그 신부 때문에 오랫동안 알고 지냈습니다. 그분 여동생도 함께 식사했는데 그분도 젊었을 때 수녀원 입회를 생각했었다고 했습니다. 주인 아주머니는 금요일에 육식을 차린 것을 내가 어떻게 생각할까 조금 신경을 쓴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식사 중에 금요일 금육제에 대한 대화가 자연스럽게 나왔습니다. 그분은 금요일 금육에 대해 신경을 거의 쓰지 않고 생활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손님으로 온다고 했어도 금육제 생각을 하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금육제에 대한 그의 생각을 이야기했습니다. 옛날 그 규정을 정할 때 좋은 점이 있었겠지만 지금은 다르다고 했습니다. 세계적으로 문화와 환경의 다양화가 강조되고 사람들의 개성도 강조되는 시대라고 했습니다. 다양한 생활 여건, 식생활 등을 고려하지 않고 똑같은 규정을 내린다는 것을 받아들이기 어렵다고 했습니다. 사람들이 자신의 생활에서 좋은 것을 판단하고 실천하도록 이끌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자신의 처지에서 성숙하게 판단해서 행동하도록 이끄는 것, 하느님 앞에서 책임있고 좋은 삶을 살도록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느님을 섬기는 유다인들은 세 가지를 반드시 실천해야 했습니다. 세 가지는 자선, 기도, 단식이었습니다.
예수님 시대에는 단식은 주로 월요일과 목요일에 했습니다. 그런 환경에서 요한의 제자들로부터 예수님은 왜 단식하지 않느냐는 질문을 받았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혼인잔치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는 동안에 슬퍼할 수가 없지 않느냐. 그러나 그들이 신랑을 빼앗길 날이 올 것이다. 그러면 그들도 단식할 것이다. 예수님도 당시 율법에 대해 인정하시면서도 그 사람이 처한 상황에 따라 변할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각자가 처한 환경에 따라 성숙하고 책임있게 행동할 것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말씀을 묵상하며 마음에 와 닿는 구절을 마음에 적어봅시다. 다음의 질문에 대해 생각해 봅시다. 마음으로 동의하고 성실하게 지키는 교회 규정은 무엇입니까? 기도합시다. 주님, 제 생활 안에서 당신을 더 잘 따를 수 있는 길을 늘 고민하게 하소서. 그리고 당신이 바라시는 바를 아주 작은 실천으로 살아가게 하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이상으로 금일 사순시기 묵상 기도를 마치겠습니다. 은총의 사순시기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